역사 상식 퀴즈 챔피언에 도전하라. 재미와 지식을 동시에 잡는 역사상식 OX 퀴즈 백육십사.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. 문제 일. 소크라테스는 철학을 가르친 아테네 출신의 철학자였다. OX. 잘 생각해보세요. 당신이 선택한 답은? 답 O. 설명. 소크라테스는 아테네에서 철학을 가르쳤습니다. 문제 이. 체 게바라는 쿠바 혁명에 참여했다. OX. 잘 생각해보세요. 당신이 선택한 답은? 답 O. 설명. 체 게바라는 쿠바 혁명의 주요 인물 중 하나였습니다. 문제 삼. 잔 다르크는 백년 전쟁 동안 프랑스를 위해 싸운 영웅이다. OX. 잘 생각해보세요. 당신이 선택한 답은? 답 O. 설명. 잔 다르크는 백년 전쟁 동안 프랑스를 위해 싸운 영웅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 다음 퀴즈도 기대해주세요. 시청 감사합니다.